지금까지의 줄거리. 자, 이번에 일기까지 찾아내는데 성공을 했죠. 레이튼은 마을 사람이 다가가려고 하지 않는 탑을 수상히 여기고 수사에 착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원으로 가보도록 하죠. 이 아주머니는 수수께끼 다시 안 날 것 같은데? 자, 공원으로 가자. 여기 클릭 한번 해보자. 없네? 수수께끼? 아, 수수께끼 바로 내시네. 입체 한붓 그리기. 한붓 그리기 꽤 많이 나오네. 가능한 적은 수의 철사를 사용하여 그림과 같은 우리를 만들고 싶다. 철사는 몇 번 구부려도 상관없지만 이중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므로 연결 부분은 납땜하려고 한다. 철사는 몇 줄이 필요한가? 이렇게 한 줄, 두 줄, 밑바닥 세 줄, 그 다음에 여기 네 줄. 네 줄 아닌가? 총 네 줄이면 될 것 같은데? 네 줄.
There we go.
오, 맞았어.
Every puzzle has
이거 그려보면 쉽게 가능하네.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네? 나는 그냥 쉽게 했는데. 아, 오케이. 이게 네 가지, 아, 다 각자 다른 방법이구나. 어, 이건 쉬웠습니다. 빅토리아 아주머님. 지구본은 루크한테. 자, 공원으로 계속해서. 근데 나 공원이 어딘지 까먹었는데? 일로 가볼까?
이 아이도 수수께끼 안 내주네? 항상 잘만 내주더니. 들어가 볼까? 이 사람 수수께끼. 자, 저는 마을 사람들의 전출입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마을에 머물고 싶으면 수수께끼를 풀래. 어, 도발인데? 정사각형은 몇 개? 그림과 같이 열두 개의 점이 있다. 이 점을 연결하여 정사각형을 만들어 보아라. 같은 점을 중복해서 사용할 수 있으며 정사각형이 기울어지는 것도 허용한다. 전부, 전부 몇 개나 만들 수 있을까? 정사각형은 네 개의 꼭지점이 핀 위에 있어야 한다. 메모. 음, 정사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단 다섯 개. 다섯 개. 정사각형? 잠깐만. 다섯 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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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얘 똑같이. 둘, 똑같이 셋, 넷. 다섯 개, 네 개, 아홉 개. 또 있지 않을까? 하나, 둘, 셋, 넷. 이거 아까 한 건가? 아닌데? 네. 또 뭐가 있을까? 정사각형은 네 개의 꼭지점이 핀 위에 있어야 한다. 일단 아홉 개 해보자. 결정.
There we go.
과연? 어!
Oh, how embarrassing.
이대로 다시 도전. 자, 이것도 있을 수 있, 있겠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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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총 두 개 더 해서 아홉 개에서 두 개 더하면 열한 개.
Look, here's my answer.
오케이.
Critical thinking is the key to success.
맞네. 이거 다섯 개, 네 개, 두 개, 총 열한 개. 이게 두 개짜리가 좀 어려웠네. 생각을 못했어. 이미 체류하고 있는데? 레이튼. 자, 공원으로, 어? 이 집에서 이거 다 한번 눌러보자. 없네, 이 사람 거에는. 음흠. 수수께끼 안 내시는구나. 공원이 이쪽으로 가서 그 위쪽이었나? 자, 또 수수께끼가 나왔죠? 어느 쪽이 이득일까? 두 곳의 회사에서 구인 광고를 내었다. 다음에 두 가지 이외의 모든 조건이 똑같다고 하면 수입을 기준으로 할 때 어느 회사를 선택하는 것이 이득일까? A사 연봉 천만 원, 일 년마다 이백만 원씩 인상. B사 반년에 오백만 원, 반년마다 오십만 원씩 인상. 자, 이거는 일 년째 A는 천만 원, B는 오백에 오백오십, 천오십. 그리고 이 년째는 A는 천이백, B는 반년마다 오십만 원씩 인상이라고 했으니까 육백에 육백오십. 기본적으로 B가 오십만 원씩 많아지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There we go.
굿!
Critical thinking is the key to success.
정답 해결. 맞네. 오십만 원씩 많아지네. 자, 뭘 가르쳐 줄까요? 네가. 아, 유산을 찾아내면 레이튼. 이 사람 또 수수께끼 내겠지?
무슨 문제? 칠십육. 꽃밭 수수께끼. 당신은 꽃을 재배하기 위해 꽃밭을 빌리기로 했다. 꽃을 열두 종류 심을 수 있는 구획을 빌리려고 했더니 꽃밭 관리인이 A, D와 같은 네 개의 구획을 보여주었다. 그런데 열두 구획분의 임대료와는 별도로 구획을 둘러싼 철책의 길이만큼 요금을 받는다고 하면 가장 많이 돈이 드는 구간은 어디일까? 자, 이건 세려봐야겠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셋, 열넷. 요건 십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거는 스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이거는 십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이건 D네. 너무 많네, D가.
Look, here's my answer.
그,
Critical thinking is the key to success.
이건 세려보기만 해도 손쉽게 할 수 있다. 어, C는 열여덟 개네? 열아홉 개인 줄. 너무 쉬웠으니까요. 자, 이 집에 한번 들어가 볼까? 기다리고 있었지. 그럼 체스를 시작해볼까? 자, 팔십 번 체스판의 퀸. 체스에서 퀸은 체스판 위를 가로, 세로 대각선만큼 원하는 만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 사 대 사 판 위에 퀸을 네 개 자유롭게 놓되 모든 퀸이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도록 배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게 무슨 말이지? 체스판 이거에다 아무데나 올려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근데 자유롭게 음, 더 이상 움직일 수 없게? 근데 퀸은 어떻게 놓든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이 대각선으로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다 갈 수 있잖아. 근데 갈 수가 없다는 게 무슨 말이지? 힌트 하나 볼까? 대칭이 되는 거?
이렇게 하면 대칭 되지 않나? 한번 눌러볼까?
Luke, here's my answer.
오, 대박!
Every puzzle has an answer.
이게 풀렸다고? 대칭이라고 해서 그냥 놓긴 했는데? 이, 근데 이거 무슨 뜻인지 아직도 모르겠어. 무슨 말인지 아직도 모르겠는데? 이 사람도 수수께끼 되겠지? 어허, 이 계량컵? 이거 또 물 왔다 갔다 하는 건가? 물 나눠 담기. 물로 가득 찬 십육 리터의 컵과 구 리터, 칠 리터의 빈 컵이 있다. 컵에는 눈금이 없으며 다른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십육 리터, 구 리터의 컵에 팔 리터씩 나눠 담으려고 한다. 컵을 터치하여 나눠 담아 보아라. 자, 일단 십육 리터를 구 리터에, 그 다음에 구 리터를 칠 리터에, 요거를 십육에, 어, 구 리터를 여기다가, 그 다음에 여기에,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이거를 이렇게, 구 리터를 칠 리터에, 이거를 여기에, 어, 이렇게 칠을, 칠을 십육 리터에, 다시 이거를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따르고 팔이 돼야 되는데, 아, 이거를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따르면 팔십팔.
That should do it.
아, 어려웠다.
Every puzzle has an answer.
레알 어려웠어. 어? 나 최단 횟수로 한 것 같은데? 아닌가? 자, 탑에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내 생각에도. 루크.
다시 공원으로 나가보자. 여기가 공원이지? 없네. 다시 마을 사무소로 가야 돼? 공원을 조사하라. 마을 사무소의 공원에 관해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사무소는 어디야? 여긴가? 이 사람이지? 네, 공원문이 닫혀 있습니다. 근데 계속 닫혀 있던데? 아니, 마을 관리인이 뭐야? 이것도 퀴즈야? 하수도를 관리하는 사람을 찾아야 되는 건가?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맨홀 있는 대로. 아, 여기 있네. 이 사람인가? 아, 맨홀로 들어가야 돼? 아, 여기 또 있네. 뭐야? 작업복의 남자? 뭐지? 약간 중이병 걸린 사람인가? 뭐지? 한번 일로 가보자. 오우, 자네들은 뭐지? 아, 이 사람이 공원 관리자라 그런지 이름이 파크야. 자, 면적은 몇 배? 가장 바깥쪽에 있는 파란 선으로 그려진 정사각형의 면적은 가장 안쪽에 있는 빨간 선으로 그려진 정사각형의 면적의 몇 배일까요? 자, 이거는 뭐 크게 상관없잖아. 이거는 두 배일 거고 이건 네 배일 거고. 저번에 풀어봤던 거랑 똑같은 문제 아닌가?
Luke, here's my answer.
이거는 쉽지.
Every puzzle has an answer.
어렵지 않은 문제지 뭐. 뭐 그거 회전시켜봐야지만 하나? 자, 그러면은 공원문을 열어주시죠. 드디어 열렸다. 자, 이제 공원에 들어갈 수 있을 걸세. 해냈군요, 선생님. 자, 왜 그러지? 공원에 무슨 숨겨진 비밀이 있는 건가? 자, 공원으로 한번 입성. 왜 사람이 어쩌다가 아무도 오지 않게 되었을까? 자, 그러면은 공원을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이거부터 다 클릭해 봐야지. 뭐가, 오케이, 코인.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이 그 딸인데? 아, 딸 때문에. 옆으로도 한번 가볼까? 조각이다. 자, 이번에 네가 활약을 할 차례다. 아가씨는 성장하면서 조금씩 이 마을의 비밀에 대해서 눈치를 채시는 것 같다. 주인님은 놀이 상대도 없는 이 마을에서 아가씨가 외롭지 않도록 유원지를 만들 것을 명하셨다. 이제부터가 큰일이다. 마을의 비밀. 자, 이 수통의 물. 깊이가 이 점 오 미터인 수통에 아침 아홉 시부터 여덟 시간 동안 물을 받으면 수면이 육십 센티미터 상승한다고 한다. 그런데 밤 사이에 물이 새는지 다음날 아침 아홉 시에는 수면이 이십 센티미터 하강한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수면이 일 일에 사십 센티미터씩 상승한다고 하면 물이 처음에서 수통에서 흘러넘치는 것은 며칠째인가?
그러면은 첫날에는 사십. 어차피 육십 채웠으니까. 그 다음에 또 육십을 채웠는데 또 사십. 팔십, 이틀째에는 팔십. 삼 일째에는 백이십. 그 다음에 백육십. 그 다음 날에는 이백. 그 다음 날에는 일단 물을 받으니까 이백육십. 어쨌든 처음에는 육십 센티미터가 받아지는 거니까 다, 여섯, 육 일째. 잘못하면 칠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That should do it. Every puzzle has an answer.
정답 육 일째. 맞네. 칠 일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겠네요. 반짝코인. 음... 문이 잠겨있는데? 쓰레기통. 옆으로 가자. 이 관람차로 건 루크 이상한 점이 없는지 조사를 하는 거다. 자, 뭐가 있을까? 비밀이 있겠지. 코인, 관람차? 관람차 수수께끼. 어느 놀이공원의 관람차에 이 인승 탑승실이 열 개가 있고 각 탑승실은 일 분 간격으로 탑승구에 도착한다고 한다. 어느 날 오전 열 시부터 운행을 시작하여 삼십 분 후에 운행을 종료했다면 최대 몇 명의 승객을 태울 수 있었을까? 처음에는 한 대가 서 있었기 때문에 구 분 동안 열 명이 타고, 아, 스무 명이 타고, 음, 그 다음 십 분 동안은 또 스무 명이 타고, 근데 아니구나, 스물두 명이 타고, 근데 마지막 구 분은 이게 가득 차 있으니까 사람을 태울 수 없고, 나머지 일 분에 두 명을 태울 수 있었으니 총 마흔두 명이 탈 수 있지 않을까? 과연
Well, here's my guess.
맞는 건가?
Professor, I've solved it!
어려워. 어... 해설을 봤는데 내 거랑 똑같은 건가? 잘 모르겠다. 이거 대충 그냥 생각해서 <laughs> 말한 거라. 자, 어쨌든 마흔두 명입니다. 명화의 조각은 뭐지? 나중에 한번 봐야겠다. 그러니까 놀이공원이 있으면 사람들이 자주 갔을 텐데. 서커스 가볼까? 아까 거기 가보자. 이 아저씨 안 해주네. 다 다시 한번 관람차를 조사하라고? 어?
Hmm?
관람차 움직인다. 오!
What on earth?
Professor!
우와!
Get away, Luke! Run!
맙소사. 관람차가 이렇게 굴러온다고?
Professor, I think he's chasing after us!
That's preposterous!
설마? 꺾었어. 아닌가? 우와!
아니, 이렇게 따라오는 게 말이 되냐고. 어? 설마? 여기에도 수수께끼가 있었던 것 같은데?
Blast.
얘가 도대체 누구지? 이제 여기를 조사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뭔가 있나 보다. 그래, 뭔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았다니까?